요즘 토론토에서 조용히 사라지는 콘도 프로젝트들 알고 계셨나요? 2024년부터 지금까지 최소 12개 이상의 신축 콘도 프로젝트가 취소되거나 임대로 전환되었고, 일부는 파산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건설 비용 상승, 자재비 급등, 고금리, 투자자 이탈로 수익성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토론토스타가 단독 공개한 지도에 따르면 이런 현상은 시 전역에서 확인되고 있으며 특히 다운타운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2022년 이후로만 봐도 콘도 취소 건수는 5배 증가했습니다. 현재 프리콘 시장의 재고는 판매 속도 기준으로 58개월치에 달해 수요보다 공급이 훨씬 많은 상황입니다. 개발사들은 콘도 분양 계약을 채우지 못해 자금 조달에 실패하고 프로젝트를 아예 중단하거나 렌탈로 바꾸는 방식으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개발사가 이런 전환을 성공적으로 해내는 건 아닙니다. 많은 경우 현장은 수년간 방치되며 지역 상권과 도시 미관에도 큰 타격을 줍니다. 지금은 콘도 투자자와 실거주자 모두에게 매우 조심스러운 시기입니다. 개발사의 안정성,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꼼꼼히 확인해야 하며 가격보다 리스크 관리가 더 중요한 시장이 되었습니다. 이 조용한 콘도 붕괴, 앞으로 공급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